안녕하세요 여러분, 마 부자입니다. 오늘은 조이스 박 작가의 작품 숲은 깊고 아름다운 데에 대해 이야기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가 알던 동화 속 이야기들을 다른 시선으로 해석을 하며 오랜 시간 인간이 살아오면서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자아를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남성 우월주의에 기대 만들어진 이야기들이 시대가 변함에 따라 해석을 달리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동화 속에서 여성인 공주는 왕자를 기다리는 존재이며 남성인 왕자는 악의 용을 물리치고 공주를 구하는 존재로 그려졌습니다. 그러나 책에서 저자는 공주야말로 자신을 찾는 용의 존재이며 왕자가 진정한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도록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로 그려집니다. 인간은 여성의 자궁 속에서 삶을 시작하기 때문에 당연히 모든 생명의 여성성이 내재되어 있다는 저자의 의견에 독자들은 큰 공감을 가지게 됩니다. 동화가 단순히 어린이들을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 한 사회의 가치관과 이상을 반영하는 문화적 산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읽어온 고전 동화는 특정 시대의 사회적 기준과 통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변하면서 그 기준 역시 재정립되어야 한다고 저자는 강력히 말합니다. 동화는 살아 숨쉬는 이야기이며 고정된 형태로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며 백설공주나 신데렐라의 이야기가 쓰여졌던 시대와 달리 지금은 너무도 다른 세계에 있기 때문에 오늘날 독자들에게 맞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는 동화가 새롭게 쓰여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숲은 깊고 아름다운 데는 고전 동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훌륭한 사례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많은 동화 속에서 여성은 타인의 평가에 의해 자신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저자는 이 설정이 여성의 가치를 외모로만 평가하는 사회적 시선을 반영한다고 해석합니다. 계모의 집착이 단순히 개인의 욕망이 아니라 사회가 여성에게 끊임없이 심어주는 비교와 경쟁의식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백설공주와 계모의 관계는 단순한 적대감이 아니라 사회가 여성 간의 경쟁을 부추기고 그 결과로 여성들이 스스로를 억압하게 되는 상황을 반영합니다. 백설공주 이야기를 통해 여성들이 외부의 구원자가 아니라 스스로의 주체성을 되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여성의 상징성에 대한 이야기뿐 아니라 인간이 성장하면서 반드시 필요한 것에 대한 저자의 해석은 신선합니다. 누구나 어른이 되지만 어른이 같은 어른이 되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정표를 찾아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그동안 우리가 기억하고 있던 동화가 더 이상 아름다운 이야기로 들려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동화 속 이야기를 단순한 재미로만 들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도 전달합니다. 메두사, 마녀, 마아나데스 등 악의 캐릭터를 여성으로 표현한 것은 힘을 가진 여성들을 배척하고자 하는 시대상이 반영되었다고 합니다. 여성 마녀나 동물로 변신하는 여주인공은 당시 여성에 대한 억압과 두려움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녀로 변신하거나 동물의 형상을 가지게 되는 여성들은 당시 사회에서 금기시된 지식과 힘을 가진 여성 혹은 사회적 규범을 위반한 여성들을 나타내며 결국 비인간이라는 형태로 배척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의 내면에는 기성세대들이 자신들이 가진 기득권을 지키려고 신세대들을 경계하고 심한 경우 제거하려는 잘못된 인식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말합니다. 나이든 자들은 아쉬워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자식이 부모를 넘어가게 하듯이 다음 세대에게 우리를 넘어가라고 하는 것이 사랑이고 공동체 전체를 살리는 길이기 때문이다 라는 우리 자신의 삶 속에서도 그러한 풍요로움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 부자였습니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다 많은 책들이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방문해주세요.